이곳에서 어떤 부자농부를 만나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어서오세요. 예.
역전의 부자농부에서 왔는데요.
예, 예, 예.
군위에서 보석을 키워서 부자 되신 농부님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혹시 선생님 맞으세요?
아, 예, 맞습니다. 제가 구리에서 보석을 키우는 최문호입니다.
아하, 아주 잘 찾아왔네요. 어, 근데 보석 찾아온 지역절배 마냥 고양이와 놀아주기만 하는 이 부자농부. 보석은 어디 있어요?
주변에 천지 빛깔이가 보석인데, 그게 안 보이세요?
아니 사방천지가 보석이라고요? 드디어 키우는 보석을 보는 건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요게 바로 제가 키우고 있는 보석입니다.
에? 이게 보석이라고요? 아, 다 나무 아니에요.
요 나무가 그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그 세계 조경수 1위 품목.